교통사고나 운전과 관련된 형사사건에서는 제가 전문성을 강조하는 이유가 이 현대인들에게 없어서는 안 되는 이 면허와, 면허에 대한 처분하고 직결이 되기 때문이거든요. 뭐 제가 교통사고 전문 변호사다 보니까 교통사고와 관련된 사건들도 많이 하지만 무면허 운전, 음주운전, 뭐 도주운전 사건들도 다루게 됩니다. 그러면 상담을 하다 보면 의외로 어, 운전을 했던 분들이 당장 눈앞에 있는 형사사건에 처벌 어떻게 받나 이것만 걱정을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거의 예외 없이 결부되는 게 면허 취소, 정지, 결격 같이 따라붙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별거 아닌 일로 생각하는 것들이 실제로 사건화되면 내가 면허가 취소될 수도 있고 어, 정지가 될 수도 있고, 면허가 취소됐을 때는 몇 년 동안 면허를 다시 딸 수 없을 수도 있다. 이런 것들을 좀 알아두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서 그 내용을 정리를 해드리려고 해요. 사실 도로교통법에 음주운전이나 뭐 무면허 운전, 교통사고로 인해서 발생하는 면허 취소 사유들이 정해져 있고 결격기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음, 범죄나 형사 입건이 되고 뭐 위반 사항이 발생했을 때 면허 취소와 정지의 처분의 기준은 도로교통법 시행규칙의 별표 이십팔이라는 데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인터넷을 찾아보시면 도로교통법 시행규칙 별표 이십팔 치시면 그 규정이 나와 있어요. 그걸 다운받아서 보시면 되는데 그거 보는 것 자체가 복잡합니다. 그래서 대충 정리를 해드릴게요. 단순 음주운전으로 초범일 때 영 점 영팔 퍼센트 미만인 경우에는 면허 백 일간 면허 정지가 되는데요. 혈중 알코올 농도 수치가 영 점 영팔 이상이 되면 면허가 취소되게 되어 있습니다. 영 점 영팔 퍼센트를 넘어서 면허가 취소되면 일 년 동안 운전면허를 취득할 수 없도록 되어 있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모든 취소 사유들은 어, 만약에 벌금 미만의 형을 선고받고 기소유예, 선고유예를 받았을 때는 적용이 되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자, 무면허 운전 같은 경우에는 뭐, 무면허 운전을 한 날부터 일 년 동안 면허를 딸 수가 없습니다. 무면허 운전을 하다가 사고를 일으키고 도망을 쳤다라고 하면 결격 기간이 오 년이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무면허 운전을 삼 회 하면 어, 이 년 면허 취득이 결격이 되는데요. 이거는 뭐 어릴 때나 아니면은 전동 킥보드 가지고서 면허 없이 운전을 생각 없이 하다 보면 면허에 단속이 되는 경우들이 생기는데, 삼 회가 누적이 되면은 이 년 동안 면허를 딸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무면허 운전을 너무 경솔하게 생각했을 때는 음, 나중에 면허를 따고 싶을 때 예, 한참 동안 면허를 딸 수 없다라는 것도 알아두셔야 될 것 같아요. 또 뭐 음주운전으로 사고를 내고 뺑소니를 했다라고 하면 오 년 동안 면허를 딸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절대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겠죠. 뭐 음주운전을 하다가 사망사고를 일으키는 경우도 마찬가지로 오 년 동안 면허 결격인데, 결, 면허 결격이 문제가 아니고 이 정도 음주운전하다 사망사고 일으키면 징역 오 년 이상 삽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그냥 어 이런 음주가 껴있지 않은 그냥 뺑소니 사고는 사 년 동안 면허가 결격이 되고요.
근데 사실 이런 경우는 제가 어, 사건을 하면서 많이 말씀을 드렸었지만 사고를 인지하지 못하고서 어, 현장을 처리를 못하는 경우들이 생기는데 어, 그런 분들 중에서 운전을 업으로 하시는 분들, 택시기사나 화물차기사 이런 분들은 억울하게 이제 뺑소니 혐의로 처벌을 받게 되면 사 년 동안 면허를 딸 수가 없기 때문에 생업을 완전 잃게 되는 상황이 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초반에 어, 무슨 사건화가 됐다라고 하면 반드시 전문가의 상담을 받을 필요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음주운전을 하다가 사망사고가 아닌 인명사고를 냈을 때는 이 년 동안 면허가 결격이고요. 만약에 어, 똑같은 음주운전으로 인명사고를 다시 일으키면 삼 년 동안 운전면허 결격기간이 적용된다는 거 알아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음주운전보다 더 나쁘게 보는 게 음, 음주측정 방해인데요. 어, 음주측정 방해는 그냥 단순히 음주측정을 방해했다라는 것으로는 일 년의 결격기간이 적용이 되는데 일반 음주운전하고 마찬가지로요. 근데 교통사고를 일으키고 음주측정을 방해했을 때는 이 년의 결격기간이 적용이 되고요. 똑같은 행위를 또 한 번 더 했다라고 했을 때는 삼 년의 결격기간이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또 최근에 어, 이슈가 된 게 어, 개그맨 이경규 씨가 어, 약물운전으로 어, 형사 입건이 됐다라는 뉴스가 나왔었는데, 약물운전이라는 게 뭐 반드시 향정신성 의약품 뭐 이런 것만을 포함하는 게 아니라 어, 음주운전과 유사하게 운전 능력을 떨어뜨릴 수 있는 그런 약물을 복용한 다음에 운전을 하다가 사고를 일으켰을 때 그때 형사 입건이 되는 건데요. 이 경우에는 처벌을 받은 후에 결격기간이 이 년이 적용이 됩니다. 그 외에 나머지 일 년의 결격기간이 적용되는 여러 사례들이 있으니까 그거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도로교통법 시행규칙 별표 이십팔을 한번 참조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일 년의 결격기간이 적용되는 것 중에 좀 특이한 것들을 좀 짚어드리면은 어, 음주운전을 하다가 전과는 없고요. 어, 인명사고를 일으키는 경우에 일 년의 결격기간이 적용이 되는데 이거는 혈중 알코올 농도와 관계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정지 수치의 어, 혈중 알코올 농도라고 해도 교통사고를, 사람이 다치는 교통사고를 일으켰을 때는 면허가 취소되고 일 년 동안 결격기간이 적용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공동위험행위라고 해서 뭐 이제 차 여러 대가 이제 같이 몰려다니면서 어 이제 뭐 레이싱을 한다던가 아니면 이제 그룹 지어서 뭐 이제 도로를 점거한다던가 이런 거 이제 공동위험행위라고 하는데, 이런 행위로 입건이 돼서 형사처벌로 구속이 된 경우에는 일 년의 결격기간이 적용된다. 또 난폭운전이죠. 어, 난폭운전 여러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뭐 차선을 뭐 심하게 막 자주 변경을 한다던가 아니면 초과속 운전을 한다던가 이런 경우에 난폭운전이라고 하는데, 이 난폭운전으로 입건이 돼서 구속이 된 경우 그때도 일 년의 결격기간이 적용이 되고요. 그리고 또 이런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제한속도를 백 킬로미터 초과한 경우 이걸 세 번 이상 하면 면허가 취소되고요. 그리고 결격기간이 일 년이 적용됩니다. 그리고 또 이제 어, 보복운전이라고 하죠. 이제 형법상으로는 특수상해죄입니다. 특수상해, 특수협박, 특수폭행 뭐 이런 죄가 적용이 되는데 위험한 물건으로 어, 타인에게 이제 위해를 가하는 거죠. 어, 이런 보복운전으로 입건이 돼서 구속이 된 경우에도 결격기간 일 년이 적용이 되는데요. 제가 이 조항을 보다가 조금 의문이 드는 게, 자, 보통은 어, 어떻게 이런 규칙들이 규정이 되냐면 어떤 일정한 형 이상의 선고를 받았을 때, 예를 들면 금고 이상의 형을 선고받았을 때, 징역형 이상의 선고를 받았을 때 어, 뭐 결격이 된다, 뭐 이렇게 규정을 하는데, 구속이 된 경우에 결격이 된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렇다면 구속이 된다라는 건 이제 재판을 받는 중에 형이 확정되기 전에 사전에 영장이 발부돼서 구속이 되는 경우도 있고요. 형이 확정이 돼서 구속이 되는 경우도 있는데, 언제 구속이 됐을 때 결격기간이 적용된다라는 건지 뭐 이런 것들이 좀 불분명하게 돼 있어서 어, 실제 이게 사례화가 된다 그러면 다툼의 여지가 좀 많이 생기지 않을까, 어, 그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정도의 결격기간들이 적용되는 항목들이 있다라는 걸 좀 염두에 두시고, 특히나 생업이 이제 운전을 하는 업을 하고 계시다 그러면 면허가 취소되는 것까지는 다시 면허를 딸 수 있다면 큰 문제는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어, 이 결격기간 때문에 운전을 업으로 하시는 분들은 정말 생계에 막대한 지장이 초래될 수 있고요. 그리고 또 어, 운전을 업으로 하시는 분들은 이런 운전면허증 외에, 운전면허 외에 뭐 화물 운송 면허, 뭐 그런 이제 특수한 면허들이 딸려 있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것들이 같이 취소가 됩니다. 그래서 그것들이 같이 취소가 됐을 때는 어, 면허만 뭐 살릴 수 있다고 해서 그것으로 뭐 본인의 생계를 또 유지할 수 있는 상황이 안 될 수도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을 고려해서 정말 면허가 취소되는 사유들을 잘 보시고 그런 방식의 운전은 절대 하는 일이 없도록 주의를 기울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안전운전 하시고요. 혹시 사고가 발생한다면 법무법인 엘케이에스 이길우 변호사 잊지 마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